안녕하세요. 마보지기 유정은입니다. 오늘은 마음챙김 명상을 통해 어떻게 우리 마음의 근육을 키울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쉽게 불안해지고 걱정에 빠지는 것은 사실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우리 뇌의 편도체는요, 위험을 감지하도록 설계되었고 default mode network, 즉 우리의 뇌가 쉬고 있는 상태에서 특별히 무언가에 집중하지 않을 때 과거를 회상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는 생각들을 자동으로 생성하곤 합니다. 또한 우리 뇌의 부정성 편향이라는 건요, 부정적인 경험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을 일컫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진화하는 과정에서 위험을 피하기 위해 만들어진 뇌의 특성입니다. 이런 뇌의 특성이 현대 사회에서는 불필요한 불안과 걱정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우리 현대인들이 자주 경험하는 현상 중에 brain fog라는 현상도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뇌에 안개가 낀 것처럼 사고가 흐려지고 집중력이 저하되며 기억력이 떨어지는 상태를 말해요. 만성적인 스트레스, 정보 과부하, 수면 부족 등으로 인해 뇌의 실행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발생하는 일입니다. 이런 brain fog 상태에서는 걱정과 불안이 더 증폭되고 명료한 사고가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마음챙김 명상을 통해 이런 뇌의 자동적인 패턴과 brain fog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명상은 우리 뇌의 실행 기능을 강화하고 brain fog를 걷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직접 우리 함께 간단한 호흡 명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세요. 허리는 바로 세우고 목과 어깨의 긴장은 풀어줍니다. 아, 내가 이렇게 바르게 앉아있구나 라는 느낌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쉽니다. 다시 한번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쉽니다. 그리고 이렇게 숨을 쉬며 몸의 긴장이 풀리는 것을 느껴보세요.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눈을 감으셔도 좋고, 만약 공공장소에 있어서 눈을 감는 게 힘드시다면 눈을 뜨고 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지금 이 순간 내 몸에 호흡의 감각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면 됩니다. 이렇게 내 주의를 들숨의 감각과 날숨의 감각에 돌리고 있을 때에도 머릿속에서는 생각이 떠오릅니다. 이렇게 명상을 할 때 머릿속에 여러 생각이 떠오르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우리가 생각을 내려놓는다고 할 때 그 의미는 생각을 완전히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저 떠오르는 생각을 알아차리고 다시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호흡의 감각과 같은 명상의 대상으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는 것이 마치 헬스장에서 아령을 들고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매 순간 주의가 산만해지는 것을 경험하고 주의가 벗어났구나 알아차리고 다시 주의를 돌리는 것. 바로 이것이 뇌의 전두엽과 두정엽이 활성화되어 주의 조절 능력을 발달시키는 일입니다. 이는 brain fog를 해소하고 뇌의 실행 기능을 강화하는 효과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생각을 알아차리는 연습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방금 전처럼 호흡의 감각을 느끼다가 그냥 생각이 떠오르면 아, 이런 생각이 떠올랐구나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으로 내 주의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마치 파란 하늘에 구름이 지나갈 때 아, 저런 구름이 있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것처럼 내 생각을 구름을 바라보듯 알아차려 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의 생각을 마치 하늘에 구름이 지나가는 것처럼 바라보기 시작하면 이제 여러분들은 모든 생각이 그저 구름처럼 떠오르고 사라진다라는 것을 경험으로 알게 됩니다. 이렇게 떠오르는 생각을 내려놓는 연습을 꾸준히 하다 보면 생각이 떠오르면 알아차리고 다시 나의 호흡의 감각이나 지금 내가 하는 일에 주의를 기울인다 라는 마음의 근육이 더 단단해지게 됩니다. 점차 여러분들은 내가 원치 않는 생각, 즉 과거의 어떤 후회되는 일이나 미래의 불안에 덜 휘둘리게 되고 마음의 자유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뇌에 안개가 걷히는 것처럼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이 선명해지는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지속적인 마음챙김 명상의 가장 큰 깨달음은 나는 내 생각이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을 그저 생각일 뿐이라고 알아차리고 그 생각에 휘둘리지 않는 마음의 힘을 기르게 됩니다. 마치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듯이 내 생각과 거리를 두고 아, 이건 그냥 생각이구나. 내 생각이 항상 맞는 건 아니야. 라고 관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쉽게 불안해지거나 긴장하는 분들, 그리고 생각이 많아 잠을 이루지 못하시는 분들, 걱정에 휩싸여 괴로워하는 분들에게 이 명상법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각을 억누르거나 혹은 그 생각을 피해 도망가려 하기보다 그저 이것이 생각일 뿐, 아, 떠오르는 구름과 같은 것일 뿐이라고 알아차리고 내려놓는 연습을 통해 우리 생각의 이 폭풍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될 테니까요. 마음의 무게를 줄이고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가고 싶다면 오늘부터 마음의 아령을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는 이 연습을 저와 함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어요. 처음에는 생각들을 다 한 다음에 아, 그제서야 아, 내가 이 생각을 했구나 알아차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꾸준히 연습을 하시다 보면 이제 어떤 생각이 떠오를 때 아, 지금 이 생각이 떠오르려고 하고 있구나 라고 먼저 알아차리실 수 있을 거예요. 꾸준한 연습을 통해 분명 변화를 경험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앞으로 쭉 마보에서 여러분들의 마음 운동을 함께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마보에서 뵙겠습니다.